안녕하세요. 땅두릅 농사꾼 와탕카 박동주입니다. 밤 열한 시입니다 지금. 와, 비가 와서 대전 이쪽 금산 쪽에 산불이 어마어마하게 났는데 산불이 완벽하게 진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땅두릅도 완벽하게 비가 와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노지 땅두릅인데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밤 열한 시입니다. 야, 이거 보이세요? 이거 땅두릅, 노지 땅두릅입니다. 노지, 노지 땅두릅. 지금 차에 라이트 불로 켜가지고 직접 이 밤에 나와서 보여드립니다. 내일부터 이거 엄청나게 올라올 것 같아요. 이제 노지들이 다 터져 나올 거예요, 대한민국에. 여기가 대한민국 거의 한 정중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진짜 땅두릅 대박이다. 아, 두릅값이 좋아야 더 대박인데, 맞죠? 그럼 밤 열한 시에 이렇게 뻘짓 한번 보여드립니다. 야, 땅두릅 이쁘다 진짜. 제가 반대, 반대 방향으로 해서 더 한번 자세히 촬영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크, 진짜 기가 막히다. 야, 여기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노지 땅두릅입니다. 노지 땅두릅. 드디어 가뭄의 단비. 야, 두릅들이 아주 춤을 춥니다. 춤을 춰. 이 가뭄의 단비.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안 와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이제 가뭄이 좀 해소, 해소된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지금 저녁 열한 시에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대한민국 땅두릅 일 번지 와탕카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비가 와서 너무 좋네요. 노지 땅두릅밭에 나와서 이렇게 비 오는데 영상을 잠깐 촬영하였습니다. 와탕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와탕카 시대의 땅두릅 농사꾼 박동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